팀플 다섯 번째 거 1번 한번 가볼게. Fx가 지수인데 지수 위에 있는 저기 정의역 부분이 또 코사인인데 절대값이 있네. 이 절대값이 있고 증가함수에 대해서 합성함수가 0과 2에서는 미분이 가능해야 돼. 0과 2에서는 미분이 가능하다. 우리가 이제 x 이외에 변수가 있을 때 묶어주면 x의 3승에 x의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 되겠고, 얘를 조립제법으로 보시게 되면 1 이렇게 나오네. 1 일 때 무조건 0 되네. 따라서 gx는 1,2를 지나가는 증가함수야. 1,2를 해서 첫 번째 gx의 그래프는 x와 y에 대해서 주어져 있는 정의역은 0부터 2까지만 볼 건데 1이면 1을 지나가더라고. 여기를 얘가 밑을 지나갈지 뭐 위를 지나갈지 이건 잘 모르겠으나 아무튼 간에 첫 번째 이제 치역값은 1이라는 것을 무조건 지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그 값이 코사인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겠죠? 코사인의 그래프를 보시면 여기가 gx라고 할 수 있는 치역값, 즉 y라는 값이 되겠고, 실제 그래프는 2분의 1, 1, 2분의 3, 2까지 그려지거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존재하는 코사인 파이 이제 y라고 잡도록 할게. 합성을 시켰으니까 코사인 파이 gx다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그럼 얘가 0과 2 사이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이 치역에 대한 범주가 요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2분의 1과 2분의 3 사이에 요 fx라고 gx라고 할 수 있는 친구가 뭐 요딴 식으로 이렇게 생겨야지만 된다는 얘기지. 제일 극단적으로 보게 되면 그거보다 뭐 낮을 수는 있겠지만 뭐 이거네. 그러면 따라서 0을 넣어준 g에다 0을 넣어준 마이너스 2a 더하기 1은 2분의 1 이상이면 되겠고, 왜 그럼 0 초과니까. 고로 a는 4분의 1이고 그 g에다가 2를 넣어준 8a, 2a, 2a 플러스 1이라 할 수 있는 8a 플러스 1은 얼마를 2분의 3도 넘지 말아라. 이렇게. 즉 2분의 1이고 a는 16분의 1을 넘지 마라. 이렇게까지만 만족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 꺾인 부분이 이제 지나가지 않다 보니까 요 f의 합성을 한 녀석 또한도 매끄러운 그래프로서 끝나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둘 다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16분의 1 이하면 되겠지. 답은 16분의 1인 것 같은데.